자, 여기는 사천 삼천포 홈플러스인데요. 제가 옛날에 와봤는데 여기 원래 놀이터 있었거든요. 코로나 때문에 사라졌는데 놀이터 다시 만들 수 있을까요? 모르겠네요. 동전 놀이기구도 위로 옮겼고, 근데 게임 자동차랑 공룡 놀이기구 있었는데 공룡 놀이기구는 오토바이로 바뀌고 게임 자동차는 비행기로 바뀌었더라고요. <clears throat> 여기 게임기랑 인형 뽑기도 있었는데 서점 그대로 있네요. 여기에 동전 놀이기구 피노키오랑 정글보트 있었거든요. 없어졌어요. 피노키오랑 정글보트. 롤스로이스 자동차는 2층에 그대로 있지만 여기 다른 롤스로이스 자동차 똑같은 기종이 여기 두 개 있었어요. 2층에 하나, 여기 하나 있었는데 2층에 있는 것도 없어지고 여기 2층에 라바도 있었는데 라바도 없어졌어요. 자, 이제 여기를 구경해 봐야죠. 슈팅스타 티니핑 색칠북이 새로 들어왔네. 슈팅스타 티니핑. 여기 책들이 많네요. 만화책이랑 그 사운드북이랑 있고요. 뭐야 저거. 귀멸의 칼날. 여기 사운드북들도 있네. 애플비 사운드북. 오, 이거 뭐야, 신기한 거네. 리모컨. 동요 10곡? 어린 송아지도 포함되어 있네. 이거 원래 놀이기구 있었던 데인데 없어졌대요. 티니핑들도 있고요. 가자. 코코멜론 공도 있네. 통통통통. 얼마짜리야 이거? 탱탱볼 얼마짜리지? 모르겠다. 튜브도 있네. 장난감들이 2층에 있지만 디저트 티니핑 피규어밖에 안 팔아요. 총이다. 비슝비슝 총도 있고요. 오랜만에 왔는데 놀이터가 없다뇨. 아, 이거 마스크네? 오로라핑 마스크도 언제 나왔나? 그 놀이기구들은 딴 데로 옮겼는지도 모르겠어요. 2층에 있는 놀이기구 롤스로이스 빼고는. 이거 맛있겠다, 이거 젤리. 와, 킨더조이 중에 해리포터가 적당하네. 해리포터 킨더조이 리뷰하는 거 했었죠. <coughs> 맛있는 초콜릿이 있네요. 초콜릿들. 맛있는 초콜릿들이 있네요. 여기는 과자 코너거든요. 얘는 해리포터 킨더조이를 한 개 골랐네. 치킨 맛있겠다. 내가 유튜브 찍고 있는데 유명한 사람이세요? 라고 했는데 유명한 사람은 아니지만 유명 유튜버가 될 거야. 배고픈데 시식코너 있을지도 몰라요. 여기 권태경님 플리커에서 보던 거기거든요. 자, 가보자. 맛있겠다. 맛있는 거 많이 파네. 엄마.